종로구에서는 코로나19 조기 극복과 건강한 도시환경 조성을 위한 2020년 새봄맞이 분야별 대청소를 추진합니다. 코로나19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각계각층의 종로 주민들이 다양한 형태로 기부 행렬에 동참했습니다. 종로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 주간의 다양한 종로구의 소식을 전해드리는 주간 종로통의 김지혜입니다. 종로구에서는 쾌적한 가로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장기간 방치된 옥외 광고물 정비를 추진합니다. 이번 옥외 광고물 정비 대상은 주인 없는 간판, 안전상에 문제가 있는 위험 간판 등을 포함하며 5월 8일까지인 집중 정비 기간 동안 무상으로 철거합니다. 뿐만 아니라 종로구에서는 2008년부터 간판이 아름다운 거리 사업을 통해 한글 디자인 간판 및 친환경 LED 간판 교체 사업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간판 정비와 간판이 아름다운 거리 조성 사업을 통해 쾌적한 도시경관 만들기에 힘쓸 것입니다. 주민이 살기 좋은 종로구, 한 주간 종로구에는 어떤 소식들이 있었는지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코로나19 극복을 위한 새봄맞이 일제 대청소의 날 시범 행사를 가졌습니다. 지난 25일 종로구에서는 지속가능국 직원들과 환경미화원이 함께 새봄맞이 대청소의 날 시범 행사를 가졌습니다. 광화문 광장 내부와 세종대로변 보도, 세종대로 도로 등을 대상으로 고압 물청소를 실시해 미세먼지 제거에 나서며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한 환경정비를 실시했습니다. 주민 여러분께서도 자율청소에 함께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코로나19로 모두가 어려운 이때 지역사회의 위기 극복에 힘을 보태고자 주민들이 기부 행렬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봉제 장인들이 만든 수제 마스크 400장을 기부하고 기초생활수급자인 주민이 100여만 원이 담긴 돼지저금통을 기부하는 등 코로나19의 위기 속 종로 주민들의 온정이 모이고 있습니다. 종로구에서도 모금 캠페인을 진행하고 공적 마스크 양보 운동을 진행하는 등 코로나19 극복을 위해 더욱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어서 종로구 소식입니다. 지역 내 행복 공감대 확산을 위한 종로여행 다함께 행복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이번 종로여행 프로젝트는 주민의 주도하에 행복 실천 과제를 발굴하고 지역사회에 홍보하며 구 전체의 행복한 분위기를 환기시키고자 시행하는 프로젝트입니다. 특강 및 현장 워크숍, 조별 캠페인 등으로 구성되어 있는 이번 프로젝트에 관심 있는 주민 여러분의 참여를 기다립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2020년 상자 텃밭 보급 사업 2차 분양을 시작합니다. 도심 속에서 친환경 채소를 기르며 웰빙 생활을 체험하는 2020년 상자 텃밭 사업의 2차 분양을 시작합니다. 상자 텃밭은 배수판과 바퀴 등을 부착한 상자에 상토, 모종, 씨앗 등을 담아 옥상이나 베란다 등에서 농작물을 재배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습니다. 수확의 즐거움을 가까이 즐기고 싶은 주민 여러분의 신청을 기다립니다. 종로구에서는 코로나19의 확산을 막기 위해 보다 강도 높은 사회적 거리두기 캠페인을 진행합니다. 모임, 외식, 여행 등은 연기 혹은 취소해 주시고 의심 증상이 있을 시 출근을 삼갑니다. 또한 필요한 경우를 제외하고 외출을 자제하며 신체 접촉을 피하고 2m 건강거리를 지켜주세요. 개인위생 수칙 준수와 주변 환경 소독에 힘써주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잠시 멈춤 캠페인 영상을 띄워드리며 주간 종로통이 준비한 소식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잠잠해지지 않는 코로나19로 인해 불안감이 커져가는 이때 종로구는 지역 확산을 막기 위한 잠시 멈춤 캠페인을 시작합니다. 하나, 외부 활동을 자제합니다. 외출을 비롯한 타인과의 만남을 자제하고 모임을 연기합니다. 우리 잠시만 자택에서 머무는 생활을 하기로 해요. 둘, 온라인으로 소통합니다. 지인과 연락할 때는 전화와 인터넷, SNS를 활용해 주세요. 전염 방지를 위해 몸은 멀리, 마음만 가까이 하기로 해요. 셋, 개인 위생을 철저히 합니다. 깨끗하게 손을 씻고 마스크를 착용하며 개인 위생 관리를 철저히 해주세요. 어쩔 수 없는 외출 시에는 특히 더 꼼꼼한 관리로 위생을 지켜주세요. 서로에게 백신이 되는 잠시 멈춤 캠페인. 종로구와 종로구민 여러분, 사회적 거리두기에 함께해 주세요.